이런 유닛이 다 있나요? 네, 유닛이라고 볼 수도 없겠어요, 어떻게 보면.
어쨌든 안쪽으로 또 내려옵니다. 이거 마음 상한 거 어택으로 가고 싶은데 여섯 시 와도 막을 수 있는 병력이 많기 때문에 집사리 뚫리지 않거든요. 뒤에 동력 또 왔습니다, 김원기.
아, 김원기, 이게 정말 이윤열 선수가 굉장히 이 팀의, 예, 팀의,
너무 많아요, 병력이. 아, 최후의 병력 빠져나가지도 못하는
양쪽으로 가죠. 더 이상 이제
어,
병력입니다.
양쪽으로 싸서 완전히 이걸 제멸시키는 겁니다.
네, 그래도 왼쪽 측면 오기 전에 오른쪽 측-
아,
지지 못 버팁니다,
아,
지지.
이윤열. 이거 꿈에 나오겠는데요, 이윤열 선수의.
오늘 이네이처 탑팀 일레네요.
야, 이거 김원기 선수 악몽 같은 존재예요, 이윤열 선수에게는.
예. 아직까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이 경기 압도적이었고요.
네.
이 경기 치열했지만 김원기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
정말, 네. 앞으로 계속 만나도 이윤열 선수를 이런 식으로 압도하게 된다면 그냥 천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김원기 선수가 그렇게 좋은 경기력, 그건 우연이 아니라는 걸 실제로 보여준 거거든요. 이윤열 선수, 상대편의 에이스 이윤열 선수를 잡아내면서 정말 소중한 한 세트를 얻어냅니다. 결국 이네이처 탑이 팬택 이엑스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